최근 불거진 윤건영 충북교육감의 골프 접대 의혹이 국회 국정감사에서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교육위원회 의원들은 접대 여부와 결제 과정을 놓고 사실관계 확인에 집중했습니다. 이완종 기자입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감사 일반이 진행한 충북교육청 국정감사. 최근 논란이 된 윤건영 교육감의 골프 접대 의혹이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지난 5월 윤현우 충북체육회장과의 골프 일정과 관련한 각종 의혹에 대해 의원들의 질의가 이어진 겁니다.
수주를 주는 사람과 수주를 받는 업체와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저는 교육감님이 굉장히 경계를 했어야 된다. 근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불미스러운 일이 나온 거다.
친구와 사적 모임으로 갔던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이 될 줄은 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리고.
이 과정에서 라운딩 비용과 식사비 일부가 윤 회장이 대표로 있는 업체의 법인카드로 결제됐다는 의혹도 제기됐는데 이 부분에 대한 집중 추궁이 이어졌습니다.
윤현우 대표가 본인의 법인카드로 결제를 했어요. 120만 원 결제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저녁 식사하셨죠?
예.
예, 저녁 식사 대금은 누가 했습니까?
윤 교육감은 골프 비용은 각자 부담했고 사적 모임이었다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날 이제 끝나고 나서 보니까 먼저 집을 했다고 그래서 다 모여가지고 이러면 안 된다. 항상 제 원래 스타일이 이제 제 친구가 아니까 저 친구들하고 같이 가도 제가 항상 이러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제 스타일을 알아서 그 친구가 골프비는 각자 내자 해가지고 20만 원씩 걷어가지고.
이번 사안은 국민권익위원회에 접수돼 조사가 진행 중이며 수사기관에서도 관련 자료를 검토 중입니다. 한편 이날 오전 진행된 충북대학교 충북대병원을 대상으로 한 국정감사에서는 충북대 교통대 통합 문제와 충북대병원의 적자, 의사 대리수술 문제 등 다양한 현안에 대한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HCN 뉴스 이완종입니다.